안녕하세요. 전기자전거 마스터 북스의 닥터로드입니다. 전기자전거 전기 도구를 이용해서 플레이스테이션 5 패드 스틱의 치우침 증상을 수리하려고 합니다. 게임패드 테스트 결과를 보시는 것처럼 패드 좌표가 왼쪽으로 치우쳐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알려진 바람을 불어서 센서를 청소하는 방식은 가짜입니다. 3D Analog Joystick Potentiometer Sensor Module Access Resistor 부품을 교환해야만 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5 게임패드에 사용되는 센서는 이것입니다. 먼저 패드 아래쪽에 손톱을 살짝 집어넣고 검은색 플라스틱을 조금 당겨주세요. 바깥쪽에 단단한 플라스틱 카드 또는 손톱을 집어넣고 틈을 조금씩 벌려주세요. 그 다음 아래쪽 방향으로 뜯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트리거 아래쪽 버튼을 눌러주세요. 플랫 드라이버나 카드를 틈 사이로 끼워놓고 들어 올립니다. 이제 여기 4개의 볼트들을 풀어주세요. 여기 보시면 플라스틱 핀이 겹쳐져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핀을 손톱으로 살짝 당겨주면서 패드를 아래쪽부터 벌려주세요. 여러 방향으로 조금씩 패드를 벌려서 조금씩 분리해 나갑니다. 먼저 배터리 커넥터를 잡고 당겨서 배터리를 제거합니다.
이제 검은색 플라스틱 커버를 고정하는 볼트를 제거하겠습니다. Long nose plier를 사용해서 필름 커넥터의 단단한 부분을 조심스럽게 잡아서 제거를 하겠습니다. 여기는 툴을 사용하면 오히려 손상이 갈 것 같군요. 오른쪽은 손으로 잡아당기는데 좋겠어요. 간단하게 모든 커넥터들이 제거되었습니다. 여기를 잘 보시면 패드를 고정하는 검은색 플라스틱 핀이 보입니다. 여기 왼쪽에 검은색 핀을 살짝 밀어주세요. 여기 오른쪽에 검은색 핀도 살짝 밀어주세요. 그러면 패드에서 쉽게 기판 분리가 가능합니다. 이제 왼쪽 조이패드 뚜껑을 잡아당겨서 분리해주겠습니다. 좌우 움직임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여기 조이스틱 센서를 교환해야 합니다. 여기 걸린 플라스틱 부분을 누르면서 들어올립니다. 여기도 눌러주시면서 들어 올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위쪽에서 아래로 조이스틱 센서가 열리게 됩니다. 이제 영상과 같이 기판 뒤쪽이 보이도록 패드를 돌려서 위치해주세요. 열전도가 잘 되도록 플럭스를 묻혀 두시면 납 제거 작업이 더 쉽습니다.
인두팁은 영상과 같은 나이프 모양의 칼팁이 작업이 가장 쉽습니다. 납을 흡수하는 솔더윅으로 납을 흡수시키는 방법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용 제품들은 무연납을 사용하는데 380도에서도 잘 녹지를 않습니다. 240도에서도 녹는 유연납을 조금 추가해서 기판에 무연납을 쉽게 녹게 해주는 방법도 좋습니다. 이제 납을 흡수하는 솔더윅을 사용해서 부품을 고정하고 있는 납을 제거합니다. 열전도가 빨라서 납이 잘 녹지 않습니다. 80W 이상의 고출력 인두 사용을 추천합니다. 부품의 다리가 전부 움직이네요. 이제 조이패드 센서 제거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3개의 다리를 동시에 가열하면서 부품을 제거하겠습니다. 성공입니다. 솔더윅을 사용해서 기판 위에 남은 납을 깨끗하게 제거해주겠습니다. 기판 구멍이 깨끗해졌습니다. 이제 새 조이스틱 센서를 준비합니다. 센서를 기판 구멍에 끼우고 스틱 방향으로 밀어주시면 딱 소리가 나면서 고정됩니다. 플럭스를 발라두면 산화방지와 납이 잘 녹도록 도와주며 납땜이 필요한 위치에만 납이 모여서 작업이 매우 쉬워집니다. 인두에 유연납을 조금 묻혀두고 조이스틱 센서 다리에 잠깐 가져다 댑니다. 센서 손상 방지를 위해서 가능하면 납땜은 빠르게 작업합니다. 이제 조이스틱 커버를 다시 아날로그 센서 막대기에 끼워주겠습니다.
필름 커넥터의 단단한 부분을 잡고 원래 위치에 다시 끼워주세요. 잠시 배터리를 끼우고 USB-C 타입 케이블을 사용해서 컴퓨터와 연결하겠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의 게임 패드 테스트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패드 상태를 다시 점검해 보겠습니다. 이제 조이스틱의 왼쪽 이동 증상이 없어지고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필름 커넥터를 끼우고 커버를 다시 닫아주겠습니다. 게임패드도 수리하고 전기자전거 제작과 수리에 필요한 납땜 도구에 대한 기초적인 상식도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전기자전거 제작과 정비에 필요한 전기자전거 마스터 북스 시리즈를 아마존에서 만나보세요. 저는 모빌란트의 마스터북스 저자 황인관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 감사합니다.